안녕하세요, 스텔라입니다. 자, 오늘은 도테라 코리아 보고데이 네 번째 있는 날이에요. 자, 두 가지 프로모션으로 알차게 나왔는데요. 제가 천천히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프로모션은요, 히노키를 구매하시면 자, 히노키 하나 더 받을 수 있는 히노키 원 플러스 원이에요. 자, 이 두 가지를 삼만 육천 원에 받으실 수 있고요. 자, 나머지 하나는요, 퓨리파이를 구매하시면 테라실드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는 구성이고요. 이 두 가지 이만 구천 원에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히노키 원 플러스 원 품목 번호는 육공이일 구오육육, 그리고 퓨리파이 테라실드 품목 번호는 육공이일 구오육칠입니다. 자, 오늘 단 하루 구성이니까요. 자, 빠른 배송을 위해서는 온라인 주문 그리고 신용카드 주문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히노키 오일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히노키라고 불리는 편백나무의 울창한 숲에 들어가면요, 자, 특유의 청량함으로 나쁜 기운을 몰아낸다고 해서 치유의 숲이라고 부릅니다. 편백나무에 많이 든 피톤치드는 미생물로부터 번식이나 성장을 억제하는 역할을 하고요. 나무가 주위의 해충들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뿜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것을 우리가 사용하게 되면 강력한 향균 효과 그리고 살균 효과가 뛰어나서 곰팡이, 진드기 억제에 좋고요. 불면증, 우울증, 비염, 아토피, 여드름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어요. 요즘 코로나로 여행도 가지도 못하고 야외 활동도 많이 자제된 지금 히노키 오일로 반신욕 하시면서 일본 히노키탕에 오신 느낌도 들고, 그리고 diffusing 하시면서 집에서 산림욕 하는 상쾌한 느낌도 받으시길 바랄게요. 히노키 사용 방법은요, 이렇게 손바닥에 히노키 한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떨어뜨린 다음에 양손으로 이렇게 비벼서 머리 끝까지 한번 흡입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요, 두통에도 좋거든요. 자, 항상 디퓨저가 없으실 때는 손에 이렇게 떨어뜨려서 이런 방법으로, 어, 흡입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목욕법으로는요, 따뜻한 온수 약 팔십 리터에 히노키 오일 두세 방울을 떨어뜨린 다음에 잘 저어주세요. 그러고 나서 입욕을 하시면 일본 히노키탕 온천에 오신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 반신욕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면 어, 샤워 부스에다가 한두 방울 이렇게 손으로 발라주시면요, 샤워를 하실 때 수증기가 일어나면서 그윽한 향기와 함께 편안한 샤워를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생리시 불쾌한 냄새가 날 때는요, 속옷에 한 방울 떨어뜨려도 좋은데요. 히노키 오일은 냄새의 원인 요소를 화학적으로 분해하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 밀리리터 이런 스프레이 공병에요. 이런 유리 스프레이 공병, 공병에다가 라벤더, 히노키, 오렌지 이십 방울 정도 떨어뜨린 다음에 나머지는 정제수로 채우시고요. 아, 침실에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자, 이거는 진드기 퇴치에 좋고 뭐 잠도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고요. 뭐 숙면 스프레이 또는 천연 페브리즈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수면 시에 함께 diffusing 해주시면요, 수면 시간을 연장하고 그리고 편안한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만약 기분 up, 기분 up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면은 시트러스 블리스 그리고 버가못과 함께 diffusing 해주시면 상쾌하고, 어, 밝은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악성 여드름 환자에게는요, 히노키 오일과 미스트를 블렌드 하셔서 얼굴에 뿌리면요, 모낭충을 제거해주는 데 효과가 있어서 피부를 매끄럽고 부드럽게 가꿔줍니다. 집안의 환경 호르몬 포름알데히드라고 하죠. 아, 집먼지, 집 진드기를, 어, 제거할 탈취 스프레이 목적이시라면요, 알코올 백 밀리리터에 히노키 오일 육십 방울을 블렌드해서 뿌려주시면 집안에 상쾌한 향기를 가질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피부 사상균, 피부 보습에 좋아서요, 아토피나 뭐 피부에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사용하고 있는 로션에 한두 방울 블렌드해서 발라주시면 피부 보습에 너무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두피와 모발 건강에 너무 좋아서 저도 탈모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블렌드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제 블렌드 레시피는요, 일랑일랑, 자몽, 로즈마리, 그리고 히노키, 이 네 가지 오일을 열 방울씩 떨어뜨린 다음에요, 나머지는 코코넛 오일로 채워주시면 돼요. 만약에 머리에 뭐 두피에 열이 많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라벤더, 페퍼민트를 조금 더 추가해 주시면 좋고요.
머리 두피에 뭐 염증이 있으신 분들은 티트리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샴푸를 손바닥에 이렇게 더신 다음에 이 스포이드 병에 블렌드 해놓은 이 오일을 두세 방울 떨어뜨리세요. 그리고 잘 블렌드 한 다음에 머리에 버블을 내주시고요. 한 이, 삼 분 정도 놔둔 다음에 헹궈내 주세요. 그러면 머리에 볼륨도 살아나면서 어느 순간 보면 잔머리들이 막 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머리도 풍성한 느낌이 들고요. 스타일링 하시기도 점점 편하게 되는 효과를 보실 거예요. 그리고 퓨리파이는요, 자, 시트러스 계열의 향으로 어, 시베리아 전나무, 티트리, 고수, 오일들이 블렌드 되어 있고요. 생활 라인 탈취 목적으로 블렌드된 오일입니다. 그래서 삼십 밀리리터 공병에 뭐 알코올을 반 정도 넣고요. 어, 퓨리파이, 레몬, 유칼립투스를 한 이십 방울씩 넣어서 옷이나 뭐 침구류, 그리고 신발에 한번 뿌려보세요. 불쾌한 향기가 싹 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불 빨래를 자주 할 수 없으니까 침구류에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요. 정말 냄새 제거에 좋고 향기로운 냄새가 나요. 세탁 시 섬유 유연제 대신 퓨리파이 몇 방울을 떨어뜨려 주셔도 되고요. 뭐 세탁이 끝난 뒤에 빨래를 널고 나서 삼십 밀리리터 공병에, 어, 정제수를 넣고 그리고 퓨리파이를 섞어주시면요. 섬유 유연제 대신 향긋하게 건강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무료로 받는, 어, 테라실드는요, 일랑일랑, cedarwood, 유칼립투스, 바닐라 콩 추출물이 벌레 퇴치용으로 블렌드된 오일이고요. 살충제 없이도 개미, 모기, 초파리 등을 물리칠 수가 있어요. 어, 화학 성분이 든, 어, 모기 퇴치제를 우리 아이들에게 뿌리지 마시고 천연 오일로 한번 대체해 보시길 바랄게요. 사용 방법은 야외 외출 전에 뭐 세 방울에서 다섯 방울을 코코넛 오일과 블렌드해서요, 뭐 노출된 팔, 다리, 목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벌레가 창문이나 뭐 문 사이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도 발라보시면 좋고요. 벼룩이나 이를 퇴치하기 위해서는 백이십오 밀리리터 스프레이 병에 테라실드 사십 방울, 레몬그라스 열 방울, 유칼립투스 열 방울을 넣고요. 나머지는, 어, 정제수로 채워주신 다음에 아이들이나 애완견 옷에 뿌려주세요. 팔 세 이하의 아이의 경우는 오일의 양을 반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벌레 퇴치를 위해서 테라실드 여섯 방울, 레몬그라스 두 방울을 디퓨저에 하셔서 함께 사용하셔도 좋고요. 벌레 물린 곳이 있다면 라벤더와 테라실드를 블렌드해서 한번 발라보세요. 금세 가라앉는 효과를 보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엄청난 구성으로 보고데이 네 번째 프로모션이 또 왔어요. 자, 오만 원 이상 무료니깐요. 히노키 라인, 퓨리파이, 테라실드 라인을 함께 구매하시는 게 이득이시겠죠. 자, 보고데이 네 번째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요, 스텔라에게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빠른 주문을 위해서는 온라인 주문, 신용카드 주문, 전용 번호 확인 절대 잊지 마세요. 아, 그리고 호주, 뉴질랜드는요, 히노키 오일이 비매품이라 평소에는 구매하지 못하는데 혹시 함께 구매하시고 싶다면 저한테 얘기해 주세요. 제가 한국에서 오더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안녕.